백스윙 빠르게. 그렇죠. 백스윙 빠르게. 그렇죠. 지금 백스윙, 지금 회원님은 너무 뒤에서 맞으니까 top ball성으로 맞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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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풀어줘야지.
그렇죠. 뒤에서부터 풀어야죠.
아,
근데 풀려고 하니까 상체 힘이 많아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푸는 거 중단. 일단 구력은 일 년 정도 되셨고 필드는 몇 번 나가보셨어요?
필드는 아직 한 번도 안 나가봤고, 보통 가족이랑 치는 편이라서 스크린 한 일곱, 여덟 번 정도 쳐본 것 같아요.
음. 네. 스크린 몇 번 쳐봤어요? 어, 아직까지 이 나가서 뭐가 문제고 이런 개념은 좀 크게 없으시겠네요?
네. 근데 스크린 부모님이랑 한 칠 때마다 느끼는 게 약간 저 나이가 삼십 대인데 삼십 대 나가는 그 드라이버 비거리가 보통 있잖아요.
네네.
근데 좀 평균값은 가- 정타가 되는 게 제일 중요하지만 평균값으로 좀 나가고 싶어서 이백 그래도 초반대는 나가줘야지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거를 좀 해결하고 싶은 마음이.
아, 네. 어, 어, 그럼 좀 비거리가 남들보다 부족하다고 느껴서 그 비거리를 좀 채우고 싶었다.
맞아요. 네.
오, 이제 일 년 되셨으면 너무 하고 싶은 게 많을 거 아니에요.
네. 딱 일 년 됐어요.
<laughs> 그쵸?
맞아요.
잘 안 되시는 것도 많으실 텐데 일단 한번 쳐보시죠. 이렇게. 어, 잘 휘두르신다. 근데 탄도가 너무 낮네요. 그죠?
네.
헤드를 중앙에 두고 치라는 것도 배우신 거죠?
아, 네. 맞아. 그렇게 배웠어요.
어, 배우셨죠?
네, 그렇게 배웠어요.
어, 저도 그렇게 알려드릴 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원래 칠 번 아이언은 공위치가 중앙이죠.
네. 네.
드라이버는 공위치가 왼쪽이에요. 그죠?
네.
이게 초보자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뭐냐면 이게 측면에서 봤을 때 좀 구별이 잘 되는데 칠 번 아이언은 공위치가 중간에 있을 때 몸 정렬을 일자로 딱 정면 보면서 잘 맞춰요.
네. 네. 네.
그래서 정렬에 문제가 잘 안 생기는데 드라이버는 공위치가 왼쪽에 있다 보니까 몸 자체가 왼쪽을 바라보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정렬이 이렇게 틀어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아, 네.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기울기만 바꿔서 이 왼쪽에 있는 공에다가 준비 자세를 잡아야 되는데 몸을 틀어버리는 거죠.
네. 아,
이런 분들한테 지금 회원님처럼 헤드를 좀 중앙에 두세요 라고 이제 저도 레슨을 많이 합니다. 근데 그 동작 때문에 너무 올라가면서 맞아요.
아,
상향 타격, 하향, 하향 타격이 뭔지 아세요?
네.
공을 칠 때 이제 당구로 따지면 마세이라고 해서 위에서 밑으로 내려 찍으면 백식기가 먹죠.
네.
밑에서 위로 올려치면 오시가 먹어서 공을 앞에 공을 쳐서도 막 밀고 나가잖아요.
네. 네.
드라이버는 오시를 먹여야 되는 게 맞긴 해요.
네.
근데 그 오시가 골프에서는요, 탄도를 낮춥니다.
네.
그래서 사실 가장 좋은 거는 그 오시 느낌으로 발사각을 높여서 높이 보내고 스핀량을 줄이는 게 최고예요. 근데 지금 회원님은 너무 뒤에서 맞으니까 top ball성으로 맞아요.
아, 네. 네. 네.
좀 밑에 맞는 확률이 높아요.
아, 네.
그래서 밑에 맞아서 일단 발사각, launch angle이라고 하는데 그 발사각도 지금 좀 낮은 편이고 스핀량도 천 대면 좀 낮은 편입니다.
네. 네.
천구백이긴 하지만.
네.
그래서 지금 맞는 소리는 되게 쩌렁쩌렁해요. 저도 이제 세팅하면서 제가 오 한 이유가 소리, 소리가 되게 잘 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 이백 미터 갈 것 같은 소리는 아니었는데 제가 딱 보니까 백육십 미터, 백칠십 미터 떨어져서 백구십, 이백까지 굴러가는 샷들이 나오고 있고 탄도가 되게 낮더라고요.
음. 네. <laughs> 맞아요. 네.
그래서 지금 회원님의 니즈가 이제 사실 비거리잖아요.
맞아요. 네.
비거리에 있어서 최공 시간은 무시 못합니다.
네.
이 공이 날아가는 시간이 길어야 돼요.
네.
근데 스핀량이 막 아이언처럼 찍어쳐서 스핀량이 많아져서 많이 떠서 가면 거리 손해를 봐요.
네.
근데 지금처럼 스핀량이 없는 상태에서 좀 높게 띄우면 회원님 엄청 득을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좀 더 회원님이 느끼기에 이 공을 치는 발사각을 높이려고 해주세요. 이 높이려고 할 때 좀 방법은, 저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음.
아, 네. 네.
오른손을 좀 이렇게 풀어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이 아이언에서 오른손목이 풀리면 땅을 치잖아요.
네.
그래서 레슨을 할 때 오른손을 풀라는 얘기를 잘 안 하긴 해요. 근데 이게 case by case잖아요.
네. 네.
지금 회원님처럼 너무 뒤에서부터 이렇게 올려 맞는 느낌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좀 뒤에서부터 클럽을 놔주는 방식을 좀 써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오른쪽 팔꿈치를 핀다라는 표현도 많이 하고, 손목을 좀 힘을 빼서 헤드가 떨어지게끔, 이 무게가 사실 엄청 많이 느껴지는 건 아니지만 클럽 중에는 제일 무거워요.
네. 네. <clears throat> 네. 네.
이게 떨어지면 얘부터 제일 먼저 떨어지잖아요.
네.
그죠? 그래서 이 헤드 무게가 제일 많이 나간다는 건데, 이 무게에 의해 그냥 떨어지게 내버려 둬야 되는데, 회원님 이 손을 힘을 주고 끌고 가잖아요.
네. 네.
그럼 이 헤드가 안 떨어져요.
아, 네.
그러면 좀 top ball이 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이 헤드 무게로 툭툭 좀 떨어지게 치는 거랑 준비 자세를 공에다가 다 놔둬 볼게요.
네. 네.
대신 이 정렬이 틀어지지 않게 이 상태에서 기울기를 바꿔서 기울기를 바꿔서 공 쪽으로 가볼게요.
네. 네. 네.
알겠죠? 자, 지금처럼 이렇게 딱 잡았는데 제가 측면에서 딱 봤을 때 회원님 어깨가, 오른 어깨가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되고요.
네. 네. 아, 네.
요렇게 측면 카메라로 봤을 때 왼팔이 꼭 위에 있어야 됩니다.
네. 아, 네.
지금처럼.
네.
좋아요. 한번 똑같이 쳐보시죠. 오. 오. 자, 이겁니다.
네.
십 점 구 launch angle.
네. 그럼 더 올려치는 느낌을 줘야 되는 거예요?
어, 저는 십오, 십육 나와요.
아,
회원님 십 점 구면 많이 낮은 편이거든요. 계속 올려치려고 해주시면 좋아요.
네. 그러면 더 빨리 풀어줘야지.
그렇죠.
풀어.
뒤에서부터 풀어야죠.
아,
회원님은 많이 끌고 가시는 거거든요.
네.
지금 또 백오십칠 미터 떨어져서 이백 미터 갔습니다.
<laughs> 네.
<laughs> 힘이 좋다는 얘기기도 하고 손해를 엄청 보고 있는 얘기기도 하거든요.
네.
지금 보시면 일단 백스윙 때 회전도 좀 부족하고 내려올 때 하체를 좀 잘 쓰시는 편이에요.
네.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클럽이 일찍 올라가요. 지금 보시면 체중 이동을 좀 왼쪽으로 같이 해주면 좋을 텐데 하체가 바로 열리면서 올라가는 동작이 되게 빨리 나오거든요.
네.
제가 한번 흉내 내드릴게요. 지금 회원님 모션은요, 백스윙 제 기준에 좀 작습니다.
네. 네.
작고 하체 빨리 열리면서 무게중심이 오른쪽에 있는 상태에서 요렇게 치고 있습니다.
아, 네.
제가 원하는 거는 지금 일단 첫 번째로 시도한 거는 이 클럽을 놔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제가 이것도 할 거고 나중에 뭘 할 거냐면 무게중심이 조금만 왼쪽으로 이동한 뒤에 공을 치려고 해볼 거예요.
네.
머리가 무게중심입니다.
네.
머리가 공보다 오른쪽에만 있으면 상향 타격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몸의 움직임 자체가 계속 너무 오른쪽에서만 이렇게 움직이면 이 공을 올려치는 데 있어서는 좋을 수 있지만 방금처럼 좀 top ball성이 나올 수 있으니까 좀 더 왼쪽으로 이동하고 치면 좋습니다.
네. 네.
이게 드라이버에서는 지금 top ball 치는 걸 해결하는 방법이라면 이 아이언으로 작용되면 뒷땅이 해결돼요.
아, 네. 네. 그러면 top에서 왼쪽으로 한번 넘기고 내리, 그리고 네.
이동하고 칠 겁니다. 예. 어, 만약 이거 그냥 지금 바로 같이 하실 수 있으면 너무 좋고요.
네.
쉽지 않을 거예요. 그죠? 이 찰나에 두 개를 생각하는 게 쉽지가 않아서 하나씩 하나씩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로는 클럽을 자꾸 뒤에서 푼다, 아, 더 뒤에서 놔준다, 이런 표현으로 일단 상향각, launch angle을 높이는 걸 좀 시도를 할 거고요.
네. <clears throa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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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공을 여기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좀 더 앞쪽에서 올라가게 만들어서 또 launch angle을 높일 거거든요.
네.
무게중심을 왼쪽 이동, 클럽을 떨어뜨린 거 두 개입니다. 음, 지금도 살짝 topping인데,
네.
자, 이동을 먼저 해볼게요.
네.
자, 여기서 지금 여기 벽, 하얀색 벽 보이죠?
네. 네.
다운스윙 할 때 이 벽을 없애주세요. 근데 지금 치고 나서야 이 벽이 없어지죠.
네.
근데 저희는 임팩하기 전에 이 엉덩이가 여기까지 밀려서 이 벽을 가리게 해주시는 게 목표예요.
네. 네. 아, 떨어지기 전에요?
알겠죠? 그쵸?
네.
이렇게 돼야 돼요. 여기서 엉덩이를 한번 밀고 공을 칠 겁니다.
야, 이렇게 올려서
골반을 한번 밀고 밀고, 그렇죠. 이렇게 칠 겁니다.
네.
완전 좋아요. 방금 동작은.
네.
푸는 거 삭제! 푸는 거 생각 안 해도 돼요.
네.
알겠죠? 자, 순서를 어떻게 연습해 보시면 좋냐면 백스윙 올라갔다가 이동하고 팔이 움직여야 돼요.
네. 네.
이걸 동시에 팔이 내려오고 있는 도중에 하체를 가려고 하면요, 여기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는 움직이기 쉽지 않아요.
네. 네.
그래서 회원님 느낌에 백스윙 top에서 손 여기 가만히 계세요. 여기서 내려오지 마시고 이동하고 내려올 거예요.
네. 아, 네.
참아야 돼요. 못 내려오게 버텨주셔야 돼요.
네.
기다렸다가 버텨주셔야 돼요. 기다렸다가 이동하고 친다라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네.
자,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 정면 스윙 보시면 백스윙 top에서 지금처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 찝고 가시는.
네, 손은 가만히 있고 다리로 이렇게 리드를 하는 겁니다. 제가 좀 과하게 해서 무너졌는데 무너져도 되니까 일단 이동하는 거에 좀 집중을 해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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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살짝 도착 전에 넘어가긴 해야 되는 건가요, 무게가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도착 전이라기보다는 도착하자마자 가는 건데, 야구 선수들이 공 던질 때, 투수들이 공 던질 때 제일 먼저 뭐가 움직여요?
네.
발이 움직이죠.
다리. 네.
똑같습니다. 저희도 제일 먼저 발이 움직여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회원님은 지금 공을 칠 때 제자리에서 공을 던지는 거나 다름없어요.
네. 네.
도움닫기 없이 이게 이렇게 힘을, 체중을 실으면서 탁 던져야 되는데 회원님은 이렇게 치는 거죠. 그렇, 그렇죠. 오, 지금 좀 이동하려고 하셨어요. 근데 상체 힘 조금만 더 빼주세요. 자, 그리고 뻣뻣하진 않으실 것 같은데 백스윙이 너무 작아요.
네. 아, 더 꼬울까요?
네, 조금만 더 회전해 보시죠.
아, 네.
지금 보시면 드라이버 샤프트가 여기 있죠.
<clears throat> 네. 네.
이 선이요, 이 지면과 평행해져야 돼요. 훨씬 더 가야 돼요.
아, 네.
알겠죠? 그거 생각 안 했는데 지면과 다 평행해지게 가죠.
아, 네.
저도 스윙 작은 편이에요. 저도 큰 편은 절대 아닌데 지금 팔꿈치가 굽는데도 클럽이 넘어가진 않았어요.
네. 네.
그쵸?
네.
요 정도 가동 범위는 나와야 힘쓸 수 있는 구간이 생기는 거니까 좀 회전을 좀 더 해주세요.
네.
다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백스윙 할 때 등 보이게, 다운스윙 할 때 하체 먼저 움직이게.
눈 보이게 하고
네. 그리고 그냥 가볍게 치기. 등 보이게 이동하고 가볍게, 그렇죠.
일, 이.
이렇게 가볍게 휘둘러 주세요.
네.
상체 힘과 하체 힘은 반대입니다. 세지면 못 쓰고요.
네.
빠져야 잘 쓸 수 있어요. 근데 하체 힘이 저희 모든 힘 중에 가장 센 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죠? 오, 더 가볍게, 가볍게.
아, 더 <laughs> 욕심냈네요.
<laughs> 회원님도 모르게 세지죠, 그죠?
<laughs> 네.
계속 공을 좀 퍼올린다는 느낌이 많이 나는데 그 퍼올린다는 느낌을 내려가면서 찍어친다는 느낌으로 바꿔야 되는 건데, 일단 지금 많이 생각하면 어려워요.
네. 네.
그래서 회전 많이 하고 이동하는 것만 신경 쓸 건데 상체 힘 너무 세요.
많이 하고 이동하고. 네. 네.
그리고 스윙이 작고 빠른 스윙을 한번 보시죠. 일 배속으로 그냥 보면 이 앞쪽에서 들어 올리는 힘 엄청 셉니다.
네. 네.
지금처럼 백스윙은 되게 느려요. 그죠?
네.
슬로우 모션인 줄 알았어요. 근데 내려오는 거는 빨리 감긴 줄 알았어요. 너무 빠르죠?
아,
이 백스윙을 기 모으듯이 하는 거 괜찮아요. 백스윙 천천히 하셔도 되는데 내려오는 것도 갑자기 빠르게 하지 마시고 그냥 좀 리드미컬하게 순서 맞춰서 그냥 퉁 던져준다, 놔준다 라는 느낌이 나야 됩니다.
리듬.
회원님 흉내 내드릴게요.
네.
백스윙이 이렇게 치셨어요.
네.
기 모아서 땅 이렇게 치셨는데 제가 원하는 건 어깨 힘이 쭉 빠져야 되고요. 백스윙이요, 던진다라는 느낌이 나야 돼요. 퉁. 처음에 시작만 딱 힘을 쓰고 백스윙 가볍게, 백스윙 가볍게 이렇게 해야 팔로우 때도 힘이 빠져요.
네. 아,
그냥 이렇게 놔주길 원하는 건데 여기서 힘을 머금고 있으니까 내려올 때도 힘을 머금은 상태에서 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아,
이 스윙 도중에 갑자기 힘을 빼는 거 쉽지 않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힘이 없이 올라가야 됩니다.
네.
어드레스 한번 잡아보시죠. 채를 앞으로 살짝 흔들어 보시죠. 그러고 올라가 보세요. 가볍게 올라갔죠.
네.
내려올 때도 가볍게 내려오세요. 그렇죠. 더 가볍게 다시 한번, 한번 흔들었다가
네.
내려오세요. 바로 내려오세요. 반동으로.
네.
흔들었다가 반동, 반동, 가볍게. 그렇죠. 지금처럼 흔드니까 이 반동 때문에 이 takeaway 구간을 좀 빠르게 지나갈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저는 지금 그걸 느끼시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아, 네.
백스윙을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퉁 가볍게 올리게.
네.
훨씬 좋아요. 훨씬 가벼워요 지금.
네.
아까처럼 천천히 하시는 것보다 지금처럼 그냥 쓱, 쓱, 싹 지나갈 거예요.
싹.
알겠죠? 네. 저희 지금 생각해야 될 게 세 가지로 늘었어요. 그렇죠?
네.
Takeaway 너무 천천히 올리지 않고 쓱 가볍게 올리는 거, 그리고 회전 많이 하는 거, 다운스윙 시작은 체중 이동으로.
네. 회전 많이 하는 거.
그렇죠. 그런 식으로 이 세 가지를 생각할 겁니다. 그렇죠. 이거 좀 정타 소리였어요. 그립을 이렇게 잡으면 strong grip, hook grip이라고 하잖아요.
네.
훅이 나서 훅 그립이라고 말하는 건데 이렇게 잡아놓고 손이 제자리로 오면 어떻게 돼요?
네.
헤드가 엄청 닫히죠.
돌아가요. 네.
그러니까 회원님 지금 이렇게 잡고 내려올 때 자꾸 제자리로 와요. 그러니까 공이 닫혀서 로프트가 예를 들어 지금 구 점 오 도 드라이버예요.
아.
낮은 편이에요.
네.
그죠?
네.
구 점 오 도 채로 이렇게 치면 구 도, 십 도 이렇게 나오는 건데 회원님이 이렇게 치니까 자꾸 낮아지는 거예요.
네.
팔 도, 칠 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
저희가 올려친다고 해도 헤드를 이렇게 오목하게 만들어 놓고 올려치니까 스핀량만 낮아지고 공은 못 뜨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헤드가 좀 열리면서 올려치면 그래도 잘 뜰 거예요. 제가 말하는 launch angle이 높아질 거예요.
네. 네.
지금 계속 launch angle이 안 나오는 이유가 내려올 때 계속 헤드가 이렇게 덮여요. 근데 회원님 손을 쓰는 것도 있지만 이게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치니까 왼손등이 거의 아홉 시를 봐야 됩니다.
아. 더. 네.
여기가 열두 시면 회원님 열두 시 보고 잡거든요.
네.
옆을 보고 잡아주세요. 힘 안 들어갈 거예요.
네.
이게 꼬아 잡으니까 비틀어 잡으니까 힘이 잘 들어가서 스트롱 그립이라고도 부르고 훅이 나서 훅 그립이라고도 부르는 건데 저희가 이렇게 뉴트럴로 잡으면 힘이 좀 잘 안 들어갈 겁니다.
네. 네. 네.
불편하겠지만 이렇게 잡고 쳐볼게요.
네.
지금 회원님은 힘을 빼는 게 목표입니다. 알겠죠? 여기로 스타트 시켜주세요.
아, 일로 보낸다는.
네, 공을 여기로 보내세요.
아, 네.
그럼 헤드가 어떻게 맞아야겠어요?
그러면 더 열리게.
그렇죠, 그렇죠.
네.
열리게 차야겠죠.
네.
그립! 왼손등 어디 봐야 된다고요?
왼손등.
아홉 시.
아.
그렇죠. 자, 쓱 회전하고 우측으로 치는 겁니다.
네.
오, 그립이 좀 저희한테 중요한 포인트였네요. 지금 또 밀렸어요.
네.
이백십 미터 갔어요. 캐리가 백팔십육 갔어요.
네.
아까 백오십 가서 이백오십 미터 굴러갔잖아요.
아, 그렇네요.
<laughs> 근데 이제 그립 하나로 지금 탄도가 십사 도가 나왔어요.
잠깐 그립 하나로 그렇게 돼요? <laughs> 네.
제가 십오, 십육 나와요. 회원님 십 도 나왔었잖아요. 만약에 스피드가 느렸으면 제가 스피드 내는 방법을 알려드렸을 거예요. 근데 제가 딱 처음 봤을 때 너무 올려치고 계셨고 공이 너무 안 뜨는 게 지금 문제점인 것 같아서 제일 처음에 시도했던 거는 풀려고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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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풀려고 하니까 상체 힘이 많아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푸는 거 중단.
네.
그래서 아, 좀 찍어 칠 수 있는 스핀량을 좀 늘려볼까 이러고 체중 이동을 했어요.
네. 네.
근데 체중 이동을 하니까 헤드가 덮여 맞으면서 가긴 가는데 상체 힘이 더 가면서 공이 더 안 뜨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마지막으로 해결한 게 그냥 우측으로 치면서 헤드 자체를 열리게 만들자였어요.
네.
그래서 그걸 제가 잡아드린 게 끌고 오는 방식으로 바꿨어요.
네.
그러니까 체중 이동으로 사실 끌고 하- 오려고 했었는데 체중 이동으로 끌고 와지지 않고 더 세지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회원님은 좀 이 상체 자체를 컨트롤 해야 되는 건데 그립 엄청 신경 쓰시고요.
네. 네.
그립 되게 중요합니다, 회원님한테.
네.
왼손 등만 맞추는 게 아니라 오른손도 그립이에요.
네.
오른손도 이렇게 잡아놓으면 제자리 오면 어떻게 됩니까? 엄청 다치겠죠.
네.
오른손으로 따지면 얘가 훅 그립인 거예요.
네.
알겠죠? 그래서 이거 다 일자로 맞춰주시고 내려올 때 회원님 느낌에 좀 끌고 온다.
네.
그쵸? 제가 아까 잡아드린 거 느껴졌죠?
네.
그거대로 한번 쳐볼게요. 백스윙 빠르게. 그렇죠. 백스윙 빠르게. 그렇죠. 지금 백스윙 되게 매끄러웠어요.
네.
가벼워 보였어요.
네.
그러면 지금처럼 다운스윙 때 힘이 많이 안 들어갈 텐데 느리면 계속 힘을 많이 머금고 갑니다.
네. 오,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laughs> 이백이십육이 나갔어요.
네.
캐리가 백구십이 나갔어요.
그러니까요.
그죠? 계속 이렇게 일 도 열렸죠.
네.
열려야만 탄도가 나옵니다. 지금도 엄청 많이 뜬 거 아니에요.
네.
치는 방식이 자꾸 여기 힘을 많이 쓰는 방식이에요.
음.
그래서 계속 이쪽 근육들, 왼쪽 근육들을 치려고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엑스라지 X 송프로 엉덩이로 말하는 골프 장단 달리면서 가롭고 레슨까지 완벽해.
백스윙 빠르게. 그렇죠.
Let's roll yo.
백스윙 빠르게.
송재호 이름만 들어도 vibe.
그렇죠. 지금 백스윙.
드라이버 휘두르면 전율이 alive. 구질정리 스윙 리듬 따라와봐. 여긴 진짜 real golf. Yeah. 어.